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 사고 당시 경호관이 응급조치를 취하지 않은 사실이 새롭게 드러났습니다.
또 경호팀이 공간이 좁은 승용차로 후송하면서 더 먼 길로 돌아 병원에 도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박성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고 당시 노 전 대통령의 경호원은 가장 기본적인 응급조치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경호원은 경찰 조사에서 대통령의 의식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머리와 얼굴을 흔들었다고 진술했습니다. 대통령을 한쪽 어깨에 메고 차가 있는 지점까지 육십육 미터를 뛰어내려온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의식이 있는지 얼굴을 흔들어 보고 어깨 우, 우측 어깨에 메고 공터 쪽으로 뛰어내려와 인공호흡을 예하자
전신 골절상을 당한 대통령에게 최악의 조치를 한 셈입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세영병원으로 후송하는 과정에서 일반 승용차를 이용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승용차의 좁은 뒷좌석에 노 전 대통령을 옮겨 싣는 과정에서도 위해가 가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차량 뒷좌석에 이모 경호관이 대통령님을 안고 탑승하여 세영병원으로 호송하였음.
후송 경로 선택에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경호팀은 세영병원에서 동창원 아이씨를 거쳐 양산 부산대병원으로 갔습니다. 시간을 단축하려면 진례 아이씨를 거쳐갔어야 했습니다. 일 분 일 초를 다투는 상황에서 경호팀이 왜 먼 길로 돌아갔을까? 당초 마산 삼성의료원으로 가려다 양산 부산대병원으로 길을 바꾸었기 때문입니다.
병원으로 지금 갈 수 있다. 이렇게. 대비라는 거는 당연히 뭐 심폐소생술이라든지 뭐 필요한 약물이라든지 이런, 이런 저런 거.
삼 차 병원으로 옮겨야 하는 촌각을 다투는 시각. 경호팀의 판단 착오로 인해 노 전 대통령의 후송은 또다시 십 분가량 늦어지고 말았습니다. 결국 경호팀의 빠른 후속 조치가 노 전 대통령을 살릴 수 있었는지는 의문이지만 적어도 그 가능성을 떨어뜨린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케이엔엔 박성훈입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투신 직후 삼십일 분간이나 방치됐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대통령의 행적을 놓친 경호관은 비상동원령을 내리지 않은 것으로 최종 확인됐습니다. 경찰 재수사 결과 발표 내용을 김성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